실거래 가격 기준 세계에서 가장 비싼 자동차 top5.
부가티보다 비싼 차가 있다고요? 실거래가 1,900억 실화냐?
여러분, 자동차 한 대 값이 1,900억 원이라면 믿으시겠어요?
오늘은 실제로 팔린 금액 기준.
세계에서 가장 비싼 자동차 top5를 소개합니다.
이건 희망 가격이 아니라 진짜 돈 주고 거래된 실화입니다.
5위. Ferrari 412P Berlinetta 1967년 약 416억 원.
2023년 Bonhams 경매에서 낙찰된 단 4대만 생산된 희귀 모델로 디자인과 엔진 사운드가 예술 그 자체입니다.
4위. Ferrari 335S 1957년 약 491억 원.
2016년 Artcurial 경매에서 거래되었고 1950년대 F1 레이싱 DNA를 가진 모델로 스털링 모스가 직접 운전했던 차량으로 유명하기도 하죠.
3위. Ferrari 250 GTO 3851 GT 1962년 약 525억 원.
2014년 Bonhams 경매에서 낙찰됨. 레이싱 역사적 가치와 희소성 덕분에 가격이 폭등했습니다. 이 모델은 실제 경주에 참가했던 차량이기도 합니다.
2위. Ferrari 250 GTO 3413 GT 1962년 약 666억 원.
2018년 RM Sotheby's 경매에서 거래되었고 단 36대만 생산된 클래식카의 전설입니다. 페라리 팬들 사이에선 성배로 불리는 모델이기도 합니다.
1위. Mercedes-Benz 300 SLR Uhlenhaut Coupe 1955년 약 1995억 원.
2022년 RM Sotheby's 경매에서 낙찰됨. 단 2대만 존재하는 벤츠의 역사적인 모델입니다.
벤츠가 직접 자선기금 마련을 위해 경매에 출품했습니다. 역사상 가장 비싼 실거래가의 자동차입니다.
부가티는 왜 없을까?
어라? 부가티가 없네? 하실 수도 있어요.
부가티 라 부아튀르 누아르는 약 186억 원에 팔렸지만
이 순위에 들지 못한 이유는 실거래가 기준으로는 밀렸기 때문입니다.
클래식카의 희소성과 역사적 가치가 가격을 훨씬 끌어올린 거죠.
여러분이라면 어떤 차를 소장하고 싶으신가요?
벤츠의 전설, 페라리의 성배.
댓글로 여러분의 드림카를 남겨주세요.
가장 재밌는 댓글은 다음 영상에서 소개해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채널을 운영하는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세모타보 세상의 모든 top5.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